안녕하세요. 노세노세의 스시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영상은 논현동에 있는 히까리입니다. 줄여서 논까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. 스시조 출신이신 이인석 셰프님이 이천십사 년 오픈 때부터 계시면서 적어도 요리 하나만큼은 여느 이자카야 못지않은 곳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스시 카운터도 있어서 소위 스시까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. 영상 마지막에는 히까리 총평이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동시장 먹자골목 근처 강남 대리변 한켠에 위치하고 있고요. 실내는 테이블석이 꽤 많습니다. 스시 카운터석은 여섯 명 정도 앉을 수 있습니다.
이야.
실내에 화장실도 있고요. 여기 오픈이 이천십사 년 여름께였습니다. 당시 스시조 출신 분들이 카운터와 주방을 맡고 있으시다고 해서 초반 인기가 꽤 높았었습니다. 저기 주방에 이인석 셰프님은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계시고요. 어, 그런데 여기 카운터에서 스시 주셨던 셰프님들은 그간 여러분들이 계셨었어요. 잠시 옛날 히스토리를 돌아보면은요. 막 오픈 때는 정영진 셰프님이 계셨었는데요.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바로 아리아케 출신 장원석 셰프님으로 바뀌셨고요. 장 셰프님은 다시 신도림 히까리로 가셨다가 지금은 숙대 입구 근처에서 스시장을 운영하고 있으십니다. 다음 스시 초이에 계시다가 다시 컴백하신 정영진 셰프님. 사실 이때가 히까리가 가장 좋았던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스시 정영진, 요리 이인석, 완벽한 원투펀치였거든요. 게다가 오마카세 가격도 십만 원밖에 안 되는 정도여서 가히 최강의 스시가야였습니다.
어, 다시 정 셰프님께서 쉐라톤으로 가시고 이 셰프님 혼자 카운터까지 맡았던 적도 있었고요. 이천십팔 년에는 김영남 셰프님께서 카운터에서 스시를 주셨습니다. 사실 모든 셰프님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김 셰프님께서도 일본의 유명 스시야를 돌아다니면서 벤치마크도 많이 하셨고요. 전어 초절임도 막 한 것, 이 주 이상 한 것 이렇게 내어주시면서 재미있는 비교도 가끔씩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. 잠시 이전 카운터 히스토리를 보았고요. 생맥주 한 잔 먼저 드릴깁니다. 이번에 새 셰프님이 오시면서 다시 부활한 카운터 스시오마카세 팔만 팔천 원 시작합니다.
알겠습니다. 새우하고 게살을 곁들여서 자무시 올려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이야, 오랜만에 먹어보네요. 오. 처음 나온 것은 차완무시입니다. 새우, 게살, 흰살 생선 등 씹는 재미 가득한 스타트입니다. 이 셰프님께서 매번 이렇게 내어주셨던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계절을 느끼게 하는 생굴입니다. 제가 사실 생굴만을 먹지는 못하는데요. 이렇게 폰즈 소스와 같이 나올 때는 괜찮습니다. 새로 카운터를 맡으신 박세진 셰프님이십니다. 이분도 스시조에 계셨다고 하는데요. 카운터에는 안 계셨었고 뒷주방에 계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찐 전복이 나왔습니다. 거의 한 마리를 다 주신 것 같네요. 야들야들한 스타일이고요. 게우도 소스가 아닌 실제 그대로를 내어주셨습니다. 참돔은 찰진 식감이 있었고요. 보통 이런 시로미들은 소금과 함께 했을 때 고소한 맛이 배가가 된다고 하는데요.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취향껏 소금 한번, 와사비 한번.
오늘 불이 좋아서 방어를
방어는 가마살로 내어주셨습니다. 서걱거리는 식감이 예술인 고급 부위입니다. 참고로 가마살은 어, 아가미 쪽 부위고요. 뭐 볼살, 턱살 뭐 이렇게 불리우는 곳입니다.
좀 히랑 광어 올려드리겠습니다.
첫 스시는 광어입니다. 샤리의 조향은 크게 안 느껴지고요. 근데 약간 짠 듯한 느낌은 있었습니다. 도쿠리를 주문했는데요. 덴신 이네 준마이슈입니다. 나름 인기 있는 사케로 알고 있습니다.
참돔 올려드리겠습니다.
두 번째 나온 스시는 참돔입니다. 가리비 관자는 홋카이도산이라고 하시고요.
광어 지느러미 살은 카운터에서 바로 불질을 해서 내어주셨습니다. 기름짐이 아주 폭발을 하네요. 아까 츠마미로 나왔던 방어 등살 부위입니다. 스시를 아담하게 주시는 것 같네요.
연어도 함께 올려드려요.
이번에 나온 것은 연어인데요. 색깔이 이쁘네요. 근데 사실 카운터에서 오마카세 때 연어가 나온 게 꽤 드물었던 기억입니다. 아마에비 괜찮았고요. 잠시 셰프님 스시 주시는 모습 감상하시겠습니다.
음.
집게한 아까미는 산미가 제법 올라오는 편이었고요. 구이로 방어 가마살 소금구이가 나왔습니다. 살점이 엄청 많아서 다 발라먹는데 꽤 시간이 들었습니다. 다음 내어주신 것은 오토로 아까미라고 하시네요. 뭔가 했더니 뱃살 부위와 등살 부위를 한 번에 네타로 올리신 건데요. 셰프님께서도 이런 조합을 은근 좋아하셔서 서브했다십니다. 이런 거 사실 처음 먹어보는데요. 오토로의 기름짐 뒤에 아까미의 산미가 받쳐주는 게 사실 그 중간 부위라고 할 수 있는 추토로와는 또 다른 느낌의 맛입니다. 오토로는 아부리를 해서 내어주셨고요. 때깔이 블링블링하니 멋집니다. 다소 좀 변주를 준 요리인데요. 깨향이 많이 나서 전갱이 맛은 거의 못 느꼈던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
청어 올려드리겠습니다.
이 청어가 나올 때 샤리를 새로 또 바꾸셨던 것 같은데요. 온도감이 살짝 올라갔던 점이 있었습니다.
아, 올려드렸던 욕지도사 하나
아까 무침으로 나왔던 전갱이를 이번엔 스시로 지어주셨습니다. 약간 숙성이 좀 된 듯 깔끔하지 않은 뒷맛이 있었습니다. 이 셰프님의 솜씨가 제대로 발휘된 요리가 나왔습니다. 보통 이 스키야키가 대부분 짜게 나오는데요. 그래서 생달걀에 적셔 먹으면서 간을 맞추는데 이 셰프님 것은 짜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나중에 달걀 국물 드링킹 할 뻔했습니다. 요즘 배달로 잘 나간다는 후토마키도 맛을 봅니다. 여기 히까리가 저희 집에서 가까워서 가끔씩 싸오기는 하는데요. 이번에는 특별히 장어를 넣어서 말아주셨습니다. 이 셰프님의 요리 솜씨를 또 한번 느낄 수 있는 복어 튀김입니다. 겉은 정말 바삭하니 웬만한 프라이드 치킨 뺨치는 튀김옷이었고요. 다만 간이 좀 세게 돼서인지 좀 짠 것은 아쉬웠습니다. 또 하나의 히까리 시그너처인 고등어 소바가 나왔습니다. 저도 여기 이렇게 오마카세 먹으러 온 적이 거의 오랜만인데요. 이 고등어 소바도 참 간만에 먹어봅니다. 팬 프라이한 고등어 한 점 맛보고 유자향 나는 국물도 한 숟갈 떠먹은 후 고등어를 막 풀어서 소바와 함께 후루룩 먹습니다.
이 교쿠가 많이 뜨겁습니다.
마무리 교쿠가 나왔고요. 입가심 겸 디저트 청매실이 나왔습니다. 스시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렇게 새롭게 카운터가 오픈된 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두 분 셰프님 또 새로운 히까리의 모습을 잘 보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히까리 총정리입니다. 일단 스시 기준으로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은 스시가 팔만 팔천 원, 클라우드생은 육천 원이고요. 일요일은 휴무이십니다. 가장 큰 특징으로는 아무래도 스시조 출신이신 이인석 셰프님의 요리들이 다양하게 있다는 것이겠고요. 그래서 사실 이자카야라고 하는 게 맞는데 스시 오마카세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어, 요즘에는 뭐 후토마키, 고등어 소바 이런 것들 배달도 되게 인기라고 합니다. 이 셰프님의 요리가 사실 맛있습니다. 여러 가지 요리들이 많이 있어서 일단 소규모로 가셔서 요리를 먼저 좀 드셔보셨으면 하고요. 스시는 새 셰프님이 오셨습니다만 조금 안정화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카운터에서도 이 셰프님의 요리를 맛볼 수 있다, 스시는 덤이다 라고 편하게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